네, 요즘 화제인 Tier 원 티셔츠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아, tier one이란 뜻 혹시 아세요?
최고의 특수부대.
네, 미군 쪽에서 특수부대를 tier one, tier two, tier three 이래가지고 분류를 해놨어요.
네.
그중에 가장 top tier 부대를 tier one이라고 하는데, 하루 제가 이제 우리나라에도 그런 부대, 부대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동생들한테 야, 니네 정도면 tier one 아니냐 그랬더니 아, 우리가 거기 끼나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되게 기억에 남았어요. 내가 보기엔 대한민국 군인으로서 충분히 tier one인데 그렇게 어, 자긍심을 못 가질까.
네.
그래서 우리 역사 속에도 tier one 같은 인물들이 되게 많은데 이런 분들을 tier one이라고 표방을 해주면서 그런 친구들이 자존심이, 자긍심을 갖고 자존심이 높아지면 어떨까라는 아이디어에 시작했는데요. 맨 처음에 이제 삼월 일일 날 유관순 열사를 위해서 tier one이라고 해서 티셔츠를 만들었고요.
네.
그 다음 삼월 이십육일이 또 안중근 의사의 사형 선고일이에요. 그래서 또 그걸 기념해서 tier one이라고 안중근 의사를 프린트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육이오가 왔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최초의 독립기갑 연대 엠팔 그레이하운드 장갑차를 프린트해봤고요. 해군은 최초의 전투함 백두산함, 그리고 공군은 최초의 전투기 에프 오십일 디 머스탱 신념의 주인 십팔 번기를 프린트를 해봤습니다. 네, 사실상 별로 유별날 거 없는 tier one이라는 단어에 우리 역사 속에서도 충분히 그런 의미를 갖고도 넘칠 만한 위인들이 많고 그런 상황들이 있다라는 걸 알리기 위해서 tier one 프로젝트를 만들어봤죠.
네, 감사합니다.
네.